다항식 qx에 대하여 등식, 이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qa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일단 a가 여기 있네요. 근데 a 값을 모르고 있죠. A 값 먼저 구해보면은 일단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항등식은 수치 대입이나 계수 비교로 풉니다. 일단 qx도 모르기 때문에 이걸 0을 만들어 줄게요. 그래서 x에 1을 대입할게요. X에 1. 자, 1을 대입해보면 좌변은요. 자, 1 마이너스 5 더하기 a 더하기 1. 이렇게 해서 계산해보면은 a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. 자, 우변은요. 자, 1 빼기 1 0이죠. 사라지고 마이너스 1. 그래서 a 값이 구해지죠. A 값은 넘어가면 2가 되겠네요. 자, a는 2. A는 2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q2를 구해주면 되겠죠. q2를 구하면 되기 때문에 다시 이제 항등식이기 때문에 다시 수치를 대입하는데 이번에는 2를 대입해줍니다. X는 2를 대입을 해볼게요. 요 식에 다시. 그러면은 좀 지우고, 자, 2를 대입해주면 2의 세제곱 8이 되고요. 여기는 4, 5, 20이 되겠네요. 더하기 여기 2 대입해주면 요 a 값도 2였죠. 2고 x도 2니까 곱해주면은 이건 4가 되고요. 더하기 1. 그래서 요 좌변 값이요. 4 더하기 1, 5고 마이너스 여기까지 해주면 15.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. 좌변은 마이너스 7이고요. 자, 이제 우변 할게요. x에 2 대입해주면 2 빼기 1은 1이고요. 1 곱하기 q2 해주면 q2 뒤에 마이너스 1. Q2 값이 구해지겠네요. 마이너스 1만 넘겨주면 마이너스 6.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